용인 출신 3대 독립운동가 오희옥 지사가 여생을 고향에서 보내고 싶다던 꿈을 이뤘습니다. 용인시는 3.1절인 1일 처인구 원삼면 죽능리에 오 지사가 지낼 단독주택을 완공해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독립유공자의 집으로 명명된 이 주택은 438㎡ 대지에 방 2개와 거실, 주방을 갖췄습니다.
이게 추운 날씨에도 여러분이 와서 참여해서 너무나 고맙고, 더구나 3.1절이 잊혀지질 않게 되고, 앞으로도 여기서 이제 열심히 살아야 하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지난해 3월 수원의 보훈아파트에서 살고 있던 오 지사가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여생을 고향 용인에서 살고 싶다는 희망을 밝히자 용인시는 오 지사 고향 모셔오기 프로젝트를 가동했고, 용인시 공무원과 해주오씨 종중, 용인지역 기관 단체 등 각계각층의 기부로 오 지사의 집은 착공 6개월 만에 완공됐습니다.
지금 와보니까 너무 따뜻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어르신 지내시기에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아주 뜻깊게 생각합니다. 특히 99주년 3.1절을 맞이해서 독립지사 오희옥 여사님이 거처하실 주택을 마련하게 된 것을 참 같은 집안으로서 또한 이 마을 주민으로서 굉장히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날 준공식에서는 오 지사 주택 건립을 위해 재능기부와 건축기금 기부 등으로 동참한 15개 기업 및 단체가 감사패와 표창장을 받았습니다.